네, 저는 지금 공주 제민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비는 잠시 그친 상황인데요. 제 뒤로 보시는 것처럼 하천이 범람하면서 일대가 완전히 물에 잠긴 상황입니다. 인접한 도로에서는 경찰이 통행을 막고 있습니다. 인근 아파트 단지와 요양원도 침수되면서 오늘 낮 열두 시 반쯤 주민 대피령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소방대원들은 주민을 대피시키기 위해 고무보트까지 동원했는데요. 대피한 주민들은 공주대학교 등 임시대피소에 머물고 있습니다. 인접한 청양군에서도 많은 비에 목면 치성천 제방이 무너졌습니다. 청양군은 하천과 인접한 저지대 주민은 즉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부여에서도 규암리에 있는 제방인 수북정에 물이 새고 있어 부여군이 부여읍 유스호스텔이나 규암 군민체육센터로 대피를 요청한 상태입니다. 아산시도 곡교천 수위 상승으로 염치읍 곡교리와 석정리 지역에 침수가 진행되고 있다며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비 피해 신고도 잇따랐습니다. 건물 침수와 전신주와 나무 쓰러짐 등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폭우로 인해 오백여 건에 이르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그제부터 충남에는 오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렸지만 지금은 대부분 지역에서 빗줄기가 약해졌거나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서해상에서 다량의 수증기가 유입돼 또다시 충남권에 비구름이 발달할 수 있어 호우특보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제부터 충남에는 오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왔는데 공주와 부여 등 내륙엔 시간당 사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내리기도 했습니다. 충청권엔 내일까지 최대 이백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예보돼 추가 피해가 없도록 계속 특보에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공주 제민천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한솔입니다.